여러분 안녕하세요, 조누입니다. 오늘은 왁천지들이 또 커버곡으로 논란이 터졌다고 해가지고 오늘은 요거에 관해서 또 잠깐 이야기를 해볼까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보도록 하죠. 자, 일단 왁천지들 이런 식으로 논란 터지는 거 하루 이틀이 아니죠. 거의 일상이 돼버렸어요. 대체적으로 왁천지들이 어떤 식으로 논란이 터지냐면, 커버를 했는데 커버곡임에도 불구하고 영상 쳐만들면서 영상에다가 오피셜이라고 쳐박아가지고 맨날 논란이 터지죠. 요즘에는 플레이브한테 오지게 쳐맞은 다음에 오피셜이라고 안 하고 커버라고 붙입니다. 이제는 정신 차렸어요. 그러니까 이런 개돼지들은 맞아야지 정신을 차린다니까. 그리고 오리곡이라고 해놓고 곡을 표절한다든지 영상을 표절한다든지 아니면 뭐 의상 디자인을 표절한다든지 진짜 다양하게 표절하고 무단 도용하고 뺏겨가지고 난리를 치는데, 그런 다음에 지적당하고 들키면은 오마주였다, 패러디였다, 존경해가지고 만든 거였다, 이딴 개소리를 한다 이거죠. 그런 식으로 아가리 털다가 결국에는 저작권 침해로 영상 내려가는 게 이 왁천지들의 일상이다 이겁니다. 그런 다음에 또 어떤 식으로 문제를 키우냐면, 원곡 채널 가서 이세돌 영상 보고 오신 분 원곡보다 이세돌이 더 잘 부르네 <laughs> 이래가지고 이제 원곡 팬들한테 욕을 오지게 처먹는 왁천지들이었다 이거죠. 자주 있었던 일이고 요즘에도 이러고 있어요. 그쵸? 그러면서 막 문제 삼으면 반박은 당연히 여러분도 다 아시다시피 오히려 이세돌이 불러줘가지고 홍보되니까 더 좋은 거 아니야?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딴 소리를 하는 게 왁천지들이다 이거죠. 야, 조누야, 너 미친 거 아니지? <laughs> 너 왜 이렇게 왁천지들에 대해서 너무 잘하는 거야? 야, 이 정도면 진짜 왁천지 생태 박사학위라도 받아야 되는 거 아니야? 야, 대단하다 조누야. 왁천지 전문가 다 됐어. 그래가지고 이번에는 또 어떤 일이 벌어졌냐, 왁천지들이 보컬로이드 곡을 커버를 했어요. 이세돌이 커버를 했는데 썸네일의 해상도가 좀 많이 떨어지는데 이거는 얘네들 문제입니다. 조누 문제가 아니라 얘네들이 좀 해상도 떨어지는 걸로 썸네일을 올려놨어요. 어쨌든 보컬로이드 곡을 커버를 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도 역시나 원작 팬들이랑 시비가 붙었어요. 뭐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원곡보다 커버곡이 좋다고 왁천지들이 원곡 영상 댓글란에 댓글란에 십창 내놓고 그거에 긁힌 프로세카 팬덤이 난리치고, 그 과정에서 이제 왁천지들이 이 곡에 대한 존중도 없고 아는 것도 없고 그런 게 다 들통이 나가지고 욕을 오지게 처먹고 있는 상황이다 이거죠. 예상 가능한 그 논란이 맞습니다. 커버를 했는데 이 커버곡에 대한 내용이 약간 복잡해. 그래가지고 좀 설명을 하자면, 일단 이 곡 같은 경우에는 보컬로이드를 통해 가지고 작곡이 됐어요. 그래가지고 처음에는 보컬로이드들이 불렀던 곡입니다. 이 버추얼 싱어 버전으로서 하츠네 미쿠랑 카가미네 린이랑 렌이 부르는 버전이 있고, 모바일 게임 프로세카에 들어가 있는 프로세카 버전이 있어요. 곡이 버전이 두 개야. 근데 이 프로세카 버전은 하츠네 미쿠랑 카가미네 린 렌이 부른 게 아니라 미쿠랑 프로세카의 가상 그룹인 비비드라는 애들이 같이 불렀어요. 그래가지고 부른 사람이 달라. 뭐 사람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부른 보컬로이드가 달라. 게다가 일단 이 곡 자체가 굉장히 인지도가 높은 곡이에요. 리그로스 연주도 칼리오페랑 커버한 적이 있을 정도로 유명한 곡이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비비드 멤버들이 이 네 명입니다. 버전이 두 개가 있어. 그러면 이 중에서 어떤 곡을 이세돌이 커버를 했을까? 그쵸? 근데 이 두 곡의 차이는 없어요. 부른 사람이 다를 뿐이지 동일한 곡입니다. 그러니까 비비드가 부른 버전은 커버곡이라고 보면 돼요. 원곡은 하츠네 미쿠랑 카가미네 린렌이 부른 거고, 프로세카는 프로세카에서 커버를 한 거다. 이렇게 이해하면 편하다 이거죠. 근데 왜 일반인들이나 이제 프로세카나 보컬로이드에 대해서 잘 모르는 사람들이 착각을 하냐면, 둘 다 보컬로이드가 부른 거 아니야? 그러면 둘 다 원곡 아니야? 뭐 이런 식으로 생각한단 말이야. 그래가지고 프로세카 팬들이 긁힌 거야. 왜 이거를 몰라? 왜 이거를 구분 못해? <laughs> 그게 뭔데 싶다가 소리가 나오지만은 얘네들한테는 중요한 거란 말이야. 우리들도 그렇잖아. 어떤 누가 스이세이는 러시아 쿼터 아닌가요? 이런 식으로 하면 열받잖아. 페코라랑 미코는 사이 좋잖아. 이딴 소리 하면 찍어버리고 싶단 말이야. 그렇기 때문에 니와카라고 하죠. 잘 모르면서 아가리 터는 놈들이 있으면 기분이 상할 수밖에 없다 이거죠. 게다가 커버곡을 했잖아. 커버곡을 했으면 최소한 곡에 대해서 알아야 되거든. 그게 예의거든. 근데 원곡을 존중한다 이런 식으로 말하면서 요거를 모르면 원작 팬들은 열받을 수밖에 없다 이거죠. 토키노소라는 정말로 여고생 버튜버였고 지금은 스무 살이 넘었다 이딴 소리 할 때마다 토할 것 같아 진짜로. 그러니까 얘네들이 원곡을 존중하고 존경한다 이러면서도 원곡자를 제대로 알지 못하는 실수를 저질렀기 때문에 프로세카 팬들이 난리가 났다 이거죠. 알기 쉽게 설명하자면 이 비욘드라는 이 곡을 부르면서 원곡에다가 표시를 hololive 카나데 모리 칼리오페라고 적은 거나 마찬가지야. 얘네들은 원곡자가 아니잖아. 근데 얘네들은 원곡으로 적은 거나 마찬가지인 실수를 질렀다니까. 그래가지고 난리가 난 거다. 근데 열받는 게 뭐냐면은 얘네들 태도가 열받는 거야. 틀렸다고 알려주면 죄송하다 하고 정정을 하면 되잖아. 그쵸? 근데 얘네들 마인드가 뭐야? 야, 그게 뭐가 문제인데? 둘 다 기계음 아니야? 둘 다 보컬로이드면 둘 다 원작 비스무리한 거 아니야? 원곡 비스무리한 거 아니야? 내가 듣기에는 둘 다 원곡 같은데? 검색해보니까 둘 다 뜨던데? 그러면 뭐 아무거나 똑같은 곡인데 상관없는 거 아니야? 이런 식으로 나온다는 거야. 그렇죠? 근데 너무 개난리를 치니까 아 그래 뭐 너네들이 잘하니까 너네들이 뭐 다르다고 하니까 맞겠지. 그래 알았다 알았다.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이 두 개가 구분이 안 가. 안 가고 뭐 대충 다른 곡도 있다고? 그래 뭐 둘 다 넣으면 되지? 문제 없지? 이러면서 둘 다 넣은 거야. <laughs> 야, 씨.
나는 프로세카 애들이 열받는 게 뭔지 알겠어. 나도 오타쿠니까 알지. 어. 야, <laughs> 진짜 진짜 짜증나긴 한다. 그죠? 그래가지고 두 개 다 넣어가지고 이렇게 기싸움을 하고 있다. 열받을 만해요, 진짜로. 알지도 못하는 애들이 커버해놓고 있다는 짓거리 하니까 열받는 거죠. 자, 게다가 프로세카 애들이 화내는 이유가 뭐냐면은 얘네들이 처음에는 제목에다가 비비드라고 적어놨었어. 그런데 지적을 당한 다음에 이 제목에서 비비드를 뺀 거예요. 그런데 제목에서 내렸으면 자신의 잘못을 인지를 했어. 내가 뭔 잘못했는지 알았기 때문에 내린 거란 말이야. 근데 내려놓고 요런 식으로 상세 내용에 원곡자라고 또 쳐올려 놓은 거야. 미쳤죠, 진짜로. 왜 이러는지 난 진짜 모르겠거든. 저렇게 쳐올렸다. 그렇죠. 그러니까 왁천지들 기싸움은 야, 알려줘도 알려고 하질 않는 것 같아. 미친 애들이다. 알고는 있었지만 진짜 여전히 개념 없는 버릇을 고치지 못하는 왁천지들이다 이거죠. 자, 그리고 또 그 명언을 날렸어요. 오히려 이세돌이 커버해가지고 홍보해주니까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냐, 이딴 식으로 말합니다. 야, 원곡인 버추얼 버전이 아니라 비비드 버전이라고 적어줬으면 오히려 프로세카는 고마워해야 되는 거 아니야? 이세돌이 원곡이 아니라 비비드까지 적어줬잖아, 이런 식으로 말을 막 하는 거야. 야, 진짜 얘네들 레파토리는 한결같아요. 근데 어이가 없는 게 뭐냐면은 프로세카가 백삼십삼만이고 왁타버스 칠십이만입니다. 누가 누굴 걸 홍보를 해준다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또 개같은 소리를 하고 있다 이거죠. 그리고 프로세카 팬들이 화내는 이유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얘네들이 오히려 비비드를 제목에 넣어가지고 조회수를 빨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비난을 하고 있어요. 그리고 요즘에 뭐 프로세카에서 뭐 비비드 이벤트를 하고 있다는데 그 이벤트를 통해 가지고 비비드가 검색되는 거에 꼽사리 껴가지고 검색어 노출을 노려가지고 노려서 일부러 비비드를 넣은 거 아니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뭐 그럴 가능성이 없진 않는데 나는 그 조회수 빨려고 일부러 넣었다기보다는 얘네들이 그냥 모르는 것 같아. 프로세카에 대해서 알지도 못하고 이 두 곡이 뭐가 다른데 모르는 것 같아. 어. <laughs> 왜냐면 이거는 진짜 오타쿠 아니면 모르거든. 둘 다 보컬로이드가 부른 건데 둘 다 원곡 아니야, 이런 식으로 생각한단 말이야. 그쵸? 내 생각에는 아무것도 모르는 것 같아. 그러니까 비비드가 뭐 검색어 노출이 된다, 비비드로 검색해서 들어온 사람이 있을 테니까 제목에다가 넣었다, 이런 식으로 똑똑하게 유튜브를 굴리는 애들은 아닌 것 같아요. 어쨌든 또 맨날 보컬로이드 팬들을 긁을 때 나오는 말들 중에 하나가 뭐냐면은 원곡보다 이세돌이 부른 버전이 더 좋은데? 이런 식으로 말을 하는 거에 굉장히 많이 긁힌단 말이야. 원곡보다 누구 커버곡이 더 좋다. 근데 저도 그렇게 생각합니다. 보컬로이드 노래는 아무리 잘 불러도 기계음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이 부른 거를 이길 수가 없어요. 그래가지고 저도 보컬로이드 노래를 오랫동안 들어왔지만은 항상 커버곡 나오는 걸 기대를 해요. 누군가가 커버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커버곡 나오면 저는 원곡을 아예 안 듣습니다. 원곡은 쓰레기니까. 그쵸? 기계음은 불편하고 불쾌해, 들을 때.
인간이 커버한 게 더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보컬로이드 팬덤은 자부심이 있는 건지 고집이 있는 건지 모르겠지만은 자꾸 자기 자신조차 속이지 못하는 거짓말을 해요. 원곡이 더 좋다 막 이런 소리 하는데 말도 안 되는 소리입니다. 원곡이 더 좋다고 생각하는 거면 병원을 가시기 바랍니다. 네 귀에 문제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왜 인정을 안 하는지 모르겠어. 음, 그거 뭐 인정하면 뭐 하늘이 무너지고 땅이 갈라지고 뭐 난리가 나는 거야? 왜 인정을 안 하는지 모르겠는데 이거는 뭐 취향 정도가 아니라 당연한 거예요. 인간이 부른 게 더 듣기 좋은 게 너무나도 당연한 겁니다. 이거는 뭐 이러쿵 저러쿵 이야기할 가치조차 없어요. 그렇죠? 자, 그런데 이 왁천지 놈들의 커버곡 또 문제가 뭐냐면 이번에도 지들 마음대로 개사를 해가지고 한국어 버전으로 불렀습니다. 아니, 얘네들은 개사의 권리가 없다니까. 왜 마음대로 일본어 원곡을 한국어로 마음대로 지들이 개사를 해서 부르냐고. 그래가지고 유튜브 올려가지고 수익화하면 안 됩니다. 저작권 침해예요. 게다가 이번에도 개사를 누가 안 했는지 안 밝혔더라고. 이러면 안 되거든. 근데 얘네들은 저번에도 지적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또 이딴 짓거리를 처하고 있다. 플레이브 같은 애들한테 이 버릇 못 고칠 것 같아요. 그리고 개사 허가를 받았다 이런 것도 밝힌 게 없죠. 개사 허가 절대로 안 받았을 거야. 얘네들이 무슨 허가를 받고 개사를 하겠어. 얘네들은 남의 저작권을 개수라는 애들이라서 지들은 뭐 크리에이터의 권리를 존중한다 뭐 이딴 개소리 하는데 따로 허가를 안 받는 걸로 유명한 무단전재하는 놈들이라서 이번에도 개사에 대한 권리를 허가를 신청을 안 했을 가능성 굉장히 높다 이거죠. 어쨌든 얘네들 이 버릇은 이 유튜브 채널 한번 터지기 전까지는 절대로 고쳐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우리가 알던 그 왁천지 그대로입니다. 항상 일어났던 그 논란이 또 터진 거라서 뭐 이제는 신기하고 놀랍지도 않습니다. 그렇죠? 맨날 있었던 일이라서 이 왁천지 이야기들도 이제 안 할 것 같아. 왜냐면 어느샌가 조누가 미케네코 이야기 안 하는 거랑 똑같아. 미케네코의 염상은 항상 똑같단 말이야, 레파토리가. 그래가지고 지겨워. 왁천지들 염상도 레파토리가 너무 똑같아가지고 지겨워가지고 이제는 뻔한 논란은 그냥 안 할 것 같아. 어쨌든 뭐 오늘 또 이런 일이 터졌다고 해가지고 잠깐 이야기를 해봤습니다. 그럼 오늘 이야기는 이걸로 끝!